좀 발동돼서 보게 되나요, 혹시?
음. 어, 엄청 보죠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어, 그래서 갑자기 또 유륜이 너무 작아지면 그게 또 너무 옹졸해 보일 수 있으니까 더 힘들고 뭐 하고 뭐 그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에이비성형외과 김수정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에 대한 궁금증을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물 안궁일 수도 있지만 네, 열심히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뭐 꽤 하기는 했는데 제가 나온 고등학교가 이제 특목고이다 보니까 좀 잘하는 친구들도 더 많이 있고 저도 거기에 이제 따라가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하고 했습니다. 공부할 때 적으면서 하면은 그게 확실히 좀 자기 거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적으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반복학습? <laughs> 근데 저도 졸업한 지 너무 오래돼서 이제 가물가물합니다. <laughs> 네. 뭐 대학병원 때에도 가슴 수술을 이제 많이 했었고 대학병원 나온 다음에도 가슴 수술을 제일 주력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가슴 수술이 제일 자신이 있고 웬만한 성형외과 의사는 다 이제 수처, 이제 꼬매는 그런 거에 다 자신 있다고 할 텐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꼬매는 거 꼼꼼하게 이제 미세하게 이렇게 꼬매는 거에 대한 자신이 있다고 봅니다. 어, 그거 한 일, 이 화 정도까지만 보고 그 다음에 시간이 없어서 더 보진 못했어요. 저는 <laughs> 어, 거기서 좀 이렇게 현실과 조금 이제 다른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든 거는 이제 거기 주지훈 씨가 이제 막 마취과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막 뭐 빨리 내려와 막 그러면서 이렇게 화내고 이런 거는 이제 어 그런 거는 이제 거의 없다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
대답 안 해! 어제 당직을 서가지고. 까는 소리 하지 말고 당장 안 튀어? 대답 안 해!
수술 들어가기 전에 이제 뭐 손 씻고 그렇게 그 다음에 가운을 입었을 때 그 가운은 이제 손이 contamina 그 손이 이제 오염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어시스트 분이 이제 뒤에서 이제 묶어주는 게 맞아요. 근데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 씻기 전에 본인이 직접 이제 <laughs> 마스크를 거기서는 이제 마스크도 이제 뒤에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묶어주는 그런 거가 있어서 어, 마스크는 손 씻기 전에 본인이 그냥. 우선 대학병원에 있을 때에는 한 두세 살 된 애기였었는데 이제 발등에 이제 화상이었나 아니면은 차 바퀴에 이렇게 좀 이렇게 눌렸었나 이렇게 해서 피부 이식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. 한 두세 살 된 애가 그거에 대해서 이해도 이제 잘 못할 거고 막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지 많이 힘들어하고 아프고 이제 할 거 아니에요. 어머니가 이제 제가 치료하고 이제 드레싱 해주고 이런 모습을 이제 사진을 찍으셨다가 나중에 퇴원하기 전에 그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제가 이제 애기 치료하는 그 모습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주셨어요. 그게 지금도 아직도 되게 기억에 남는 선물이어서 저희 집에 이렇게 액자로 이렇게 해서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고 이렇게 하는 그런 수술 철학은 저는 그 제가 수술하는 시간 동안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하자. 어, 절대 후회가 남거나 뭐 아쉬움이 남거나 그러지 않고 이 환자한테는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최선을 다하자. 그렇게 해야지 저도 집에 가서 이제 발 뻗고 편하게 이제 잘 수가 있지. 뭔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아쉬운 게 이렇게 있으면은 집에 가서 계속 이제 생각이 날 것 같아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음, 최선을 다하는 편이라고 봅니다. 어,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고요. 그래서 이 유튜브 찍는 거가 매우 부담스럽고 <laughs> 스트레스 받는 어, 많은 인플루언서들과 유튜버 분들을 이제 진심으로 존경하고 J예요. 다음날 이제 오는 환자들 수술이면 수술, 아니면 치료 경과 오시는 분들을 다 제가 포스트잇에 적어놔요. 그렇게 해서 누가 누가 이렇게 오시는지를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다 적어놓고 이렇게 퇴근을 해야지 이제 또 이제 마음이 좀 편한 <laughs> 상태가 이렇게. 음.
불안하시면 지금 가슴 앞에 보형물 쪼물거리셔도.
네. 아, 네네. 아, 네.
<laughs>
Two thousand years later.
학생이나 인턴 때 이렇게 여러 이제 파트들을 이제 돌아보고 이렇게 하는데, 저는 수술방이 재밌었고, 뭐 내과적인 그런 쪽보다는 수술과 쪽이 이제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, 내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으로 이제 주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눈에 이렇게 확 이제 보이는 그런 거는 아니고, 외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안쪽 내부 장기를 이제 수술하다 보니까 겉으로 이렇게 딱 보여지는 거는 아니잖아요. 이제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외형을 수술을 하는 거다 보니까 수술의 그 before after가 한 번에 이렇게 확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것도 이제 좋았고, 성형외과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다루는 부분이 없어요. 그런 다양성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재밌어 보이는 그런 게 있어. 어, 우선은 뭐 이제 외상 환자분들도 이제 많이 오시는데, 뭐 이제 안면골 골절이라든지 교통사고가 이제 나면서 뭐 이제 피부가 어디 이렇게 찢기거나 이제 피부 연조직이 이렇게 손상이 되었을 때 뭐 다지증, 합지증 뭐 이런 거 있는 친구들. 어, 그냥 함몰 유두 수술, 뭐 유두 축소 수술, 뭐 가슴 확대 수술, 얘네들이 다 그냥 별개의 수술이기 때문에 이게 추가된다고 해서 뭐 더 힘들고 뭐 하고 뭐 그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우리가 이제 유륜의 평균 이제 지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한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그 정도를 이제 목표로 해서 줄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얼마만큼 줄일 수 있다 그런 이제 제한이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, 갑자기 또 유륜이 너무 작아지면 그게 또 너무 옹졸해 <laughs> 보일 수 있으니까 주사가 있기는 해요. 어느 정도 이제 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진짜 완전 무슨 핑크빛으로 이제 되기는 어려운데, 이렇게 좀 하면은 조금 옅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기는 한데 좀 다 반복적인 이제 시술이 필요하고 타투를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거기에 이제 또 새로운 색깔을 이제 입히는 거인 건데, 좀 타투를 하면은 좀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있기는 해요. 어, 다른 분한테 부탁을 할 것 같아요. 어, 그거는 왜냐하면은 이제 원래 의사들 사이에서 이제 브이아이피 신드롬이라고 있어서 이제 오히려 더 이제 신경 써주고 더 이렇게 잘 해주려고 하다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그럴 수도 있고, 이렇게 어, 저도 이제 어떤 개인적인 사심과 이런 거를 이제 제거하고 이제 이렇게 수술을 해야 되는데, 딸이면은 뭔가 더 이렇게 조심스럽고 긴장하고 더 그럴 것 같아서 다른 분한테 <laughs> 네네.
인터넷에 우리 외삼촌이 가슴 수술로 유명한 의사인데 받을까 말까 막 이러는 그 말이 많았었거든요.
음. 음, 네네. 음, 네네. 근데 저는 아빠여도 불편할 것 같거든요. <laughs> 왜냐하면은 그래도 뭐 어렸을 땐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성인이 된 상태에서 그거를 이렇게 오픈한다는 게, 네, 아빠여도 불편하고 뭐 어, 이제 우선은 그냥 옷 입었을 때는 좀 이제 잘 모를 수 있기는 한데, 뭐 조금 가슴골 같은 게 이렇게 조금 보이는 좀 약간 노출된 그런 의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아예 이제 탈의를 하셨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의심이 가고 이렇게는 하는데, 아무래도 원래 이제 가슴이 조금 크셨던 분들이 또 이제 보형물을 넣어서 확대한 경우도 있잖아요.
커서 완전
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원래 갖고 있는 이제 가슴 조직이나 이런 게 두껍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티가 덜 날 수도 있고.
좀 발동돼서 보게 되나요, 혹시?
음. 어, 엄청 보죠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어, 그래서 제 자신은 <laughs> 생각 안 하고 이제 다른 분들 이렇게 볼 때 이제 열심히 이렇게 보기는 해요.
오,
근데 뭐 그분이 뭐 이렇게 확대를 했나 안 했나 뭐 이런 거를 뭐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 평균 여성들의 가슴을 이제 확인한다는 느낌? 어, 뭐 워낙 이제 뭐, 그쵸, 그쵸.
시장조사.
이제 어, 이제 뭐 얼굴 수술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모두가 다 수술한다고 해서 뭐 김태희, 송혜교, 전지현이 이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가슴도 마찬가지거든요. 갖고 있는 그런 조건 내에서 이제 최선의 가슴이 되도록 이제 수술을 하는 거인 건데, 이제 가슴에 대한 그런 거는 이제 생각을 안 하시고 완벽한 그 이제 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계점을 조금 설명을 드리기는 하죠. 그냥 제가 그냥 보고 이제 좀 흐뭇해지는 거는 상담할 때 사이즈 넣자마자 이렇게 마치 개안을 한 듯이 막 오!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어 좀 만족해 하시고, 처음 이제 커진 본인의 가슴을 보고 이제 오! 이러면서 이렇게 좀 반응이 좋으신 분들? 어, 그런 분들이 네. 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어, 뭐 해소가 조금 <laughs> 되었기를 바라고, 제 생각 아무리 생각해도 안물안궁이었을 것 같기는 한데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비성형외과 김수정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